자, 빌립보서 4장. 빌립보서 4장은 322페이지. 자, 우리 빌립보서 4장 우리 1절로 4절까지 자, 한 목소리를 같이 읽습니다. 자, 빌립보서 4장 1절에서 4절까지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들, 나의 기쁨이요 면류관인 사랑하는 자들아, 이와 같이 주 안에 서라. 내가 유오디아를 권하고 순두게를 권하노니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어라. 또 참으로 나와 멍에를 같이한 네게 구하노니 복음에 나와 함께 힘쓰던 저 여인들을 돕고 또한 클레멘토와 그 외에 나의 동역자들을 도우라. 그 이름들이 생명책에 있느니라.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아멘. 인사합니다. 주 안에서 기뻐하며 삽시다. 할렐루야. 자, 빌립보서 우리가 기억을 하지요. 반복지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옥중에서 편지를 쓴 것을 옥중 서신이라 그럽니다. 그렇죠? 그래서 옥중에서 빌립보 교회를 향하여 쓴 것이 빌립보서고, 에베소 교회를 향하여 쓴 것이 에베소서고, 그렇게 해서 옥중 서신이 이렇게 네 서신이 있는데 해볼까요? 에베소서, 빌립보서, 그 다음에 또 알겠어요? 또 골로새서, 그리고 또 하나 빌 있네, 빌. 네, 빌레몬서. 좋습니다. 자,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빌레몬서, 이 방금 말씀한 이 네 서신이 옥중 서신인데, 그 중에 오늘 이 빌립보서를 한 번 더 살펴봅니다. 빌립보서, 성도님들, 이 빌립보서에 주제가 있어. 주제. 빌립보서의 주제 해봅시다. 따라합시다. 기쁨. 다시 한번 따라합니다. 기쁨. 빌립보서의 주제가 뭐라고요? 기쁨입니다. 근데 기쁨은 기쁨인데 어디 안에서 기쁨일까요? 할렐루야, 주 안에서. 그러니까 예수님 안에서 기뻐하라는 거예요. 예수님 안에서. 그러니까 이 기쁨은 영원한 기쁨이라. 구원의 기쁨. 예수님 안에 기쁨이기 때문에 뺏을 자가 없죠. 할렐루야. 자, 그래서 오늘 제목은 항상 기뻐하라. 따라합시다. 항상 기뻐합시다. 자, 우리가 주님 안에서 기쁨이 충만하면은 슬픔, 두려움, 걱정, 근심 몰아낼 수 있어요. 예. 자, 말씀을 증거하기 전에 보세요. 예수님은 기쁨의 근원이라. 근원이라는 말이 무슨 말이냐? 근원. 근원이 무슨 말이냐면은 시골 분들은 잘 압니다. 왜냐? 저수지에 물이 가득 있어요. 그럼 물이 이 근원이라, 저수지에. 그럼 여기에 물꼬를 트요. 그럼 물이 내려오면서 이 논밭에 이렇게 받치고 그리고 내려오면서 물이 들어가요. 그러면 물이 들어가면 쩍쩍 갈라져 있던 논밭이 물이 들어가면은 농작물이 살아납니다. 그럼 어디서 내려오느냐? 근원이 저수지에서 내려오는 거예요. 그럼 이 논을 타고 이 논을 타고 이 논을 타고 계속해서 내려오죠. 그럼 물이 전부 다 이렇게 다 있을 때 농작물이 이제 자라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물이 어디서 왔느냐 할 때, 이 물이 어디서 왔느냐 할 때 근원지가 어디면 근원, 물 근원이 어디라고요? 저수지에서 왔다. 저수지가 근원이다. 그러면 저수지에서 물이 흘러서 온 논밭을 가득해서 농작물을 자라겠다. 오늘 우리 인생들이 흑인, 황인, 백인 70억이 넘게 살고 있어요. 70억이 넘게 살고 있다니까. 그래서 딱 5대양이 있고 6대주가 있는데 6대주가 간단하다니까. 6대주가 딱 이 6대주가 제일 중앙이 우리가 사는 아시아 해봐요. 아시아. 아시아 밑에는 오시아니아. 그리고 오른쪽에는 따라요. 북미. 그 다음에 북미 밑에는 남미지. 그리고 이제 왼쪽에 또 두 개. 하나는 유럽, 밑에는 아프리카. 6대주가 간단하다니까요. 간단해요, 6대주가. 그러니까 다시 한번 해보자. 아시아, 오시아니아. 그리고 나서 오른쪽 북미, 남미, 유럽, 밑에는, 맨 밑에는 아프리카. 아프리카를 자꾸 까먹네. 한번 갔다 와야 될 모양인데. 아프리카를 한번 탄자니아에 이진동 선교사님이 아프리카 뭐라고 수원소망의 손을 모시고 뭐라고 그러는데 탄자니아 아프리카인데 시간이 얼마나 걸리느냐. 시간이 뭐 한 이틀 걸린다 가는 데만. 그래 갈 수가 있는데 보통 체력 갖고 못 가는 거예요. 그냥 이거는 엄청난 거예요. 가는 데만. 그러니까 보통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시아, 오시아니아, 북미, 남미, 유럽, 아프리카 이렇게 6대 주에 6대 주. 그리고 또 방금 말한 5대양, 5대양이라 그래. 대양이 5개. 이 지구를 가리킬 때 5대양, 6대주라 그러잖아요. 그리고 5대양은 해봐요. 태평양, 인도양, 대서양 세 개 다 있죠. 그 다음에는 남극하고 북극하고 해서 그냥 5대양, 방금 말 6대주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렇게 이 방금 말씀한 저수지에서 물 근원에서 논밭에 물을 다 대는 것처럼 5대양 6대주에 살고 있는 모든 인생들에게 심령, 마음의 밭에 기쁨의 물줄기를 대는 기쁨의 저수지의 근원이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이걸 깨달으면은 항상 그 물줄기가 늘 나와 이렇게 연결되어 있어야 되는데, 그걸 가리켜서 예수님은 요한복음 15장에 나는 포도나무고 너희는 가지라 그래요. 그러니까 가지가 붙어만 있으면은 언제든지 진액이 공급되는 거예요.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거예요. 한번 보세요. 그 옆에 그 어디에 있느냐면은 찬송가가 320장인가? 한번 보세요. 320장인가? 325장. 325장. 325장 가서 자, 한번 보세요. 이걸 한번 가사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325장 1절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자, 예수가 시작. 예수가 함께 계시니, 그 다음에 시험이 오나 겁 없네. 그 다음에 기쁨의 근원 되시는. 자, 그리고 예수님은 뭐가 근원입니까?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그러니까 예수님과 접속되어 있는 거라. 예수님과 연합되어 있는 거라. 그러면 저수지와 연결되어 있는 논은 가뭄이 없다. 계속해서 물줄기가 내려오기 때문에 예수님으로부터 끊임없이 기쁨이 흘러오기 때문에 슬픔, 걱정, 두려움을 몰아낸다는 거예요. 예수님과 가까이 은혜가 충만할수록 늘 물 부듯이 주시는 주님의 그 기쁨을 우리가 품고 살게 될 줄 믿으셔야 돼요. 그래서 예수님은 바로 기쁨의 근원이다. 근원. 예수님의 기쁨의 근원. 그래서 주님과 연결되어 있는 삶은 항상 주님이 시시때때로 기쁨을 주셔서 이 슬픔 많은 세상, 괴로움 많은, 두려움 많은 이 세상을 항상 몰아내고, 오늘 이 순간에도 각종 사건 사고 휘말려 가지고 사기를 당하고 엄청난 사고를 당하고 이래가지고 한 사람 당하면 그 집안은 잠 못 이룹니다. 한 사람 사건 사고 하면은 잠 못 이룹니다.
그러면 굉장히 그게 해결될 때까지는 많은 어려움을 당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주 안에서 평안한 가운데 주의 전에 올라와서 찬송하는 거 최고의 행복입니다. 평안한 거. 가족, 형제 가운데 누가 하나 어려움을 당해보세요. 편안하게 예배드리기 어렵습니다. 눈물 납니다. 가슴 치게 됩니다. 돈 다 나갑니다. 사건 사고를 하나님이 막아주셔야 주야로 평안하면서 찬송하면서 영광을 돌리는 거예요. 저는 어떤 기도를 드는지 아세요? 새벽에도 마찬가지고 누워 잘 때도 마찬가지고, 주여 신목사 주어진 사명을 있는 힘을 다해서 주님의 양떼들 말씀 먹이고 최선을 다할 테니 저나 성도님들 우한 질고 슬픔에 눈물 흘린 적 없고 날마다 감사와 찬송과 기쁨의 삶을 살다가 천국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상에 눈물 많고 사건 사고 많은 거 다 비껴가고 밤낮으로 감사와 찬송과 기쁨이 넘치는 행복의 삶을 주님과 함께 춤추는 삶을 살다가 주님이 오라 할 때에 하늘나라에서 영광을 돌리고 면류관 받아서는 소망교회 성도를 삼아 주시옵소서. 이게 밤낮 기도 제목인데 이걸 주님이 기억하시고 밤낮으로 평화를 평강을 주시는 줄을 믿으시기 바라요. 자, 다시 왔습니다. 이제 오늘 빌립보서 1장에 성도님 볼펜을 한번 드시고, 빌립보서가 1장, 2장, 3장, 4장, 4장까지 되어 있던데요. 빌립보서의 주제가 기쁨이라 그래요. 기쁨. 다시 한번 해봅시다. 기쁨. 그래서 누구와 함께 기쁨이라고? 주님과 함께 기쁨입니다. 자, 이제 확인합니다. 1장에서 1장에 18절을 한번 보십시오. 자, 볼펜을 드셨어요? 자, 1장 18절에 보니까, 자, 사도 바울이 지금 하는 말입니다. 18절 제일 밑에 보니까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찾았으면 읽어볼까요? 1장 18절 찾았으면 아멘 하시고, 무슨 방도로, 시작. 무슨 방도로 하든지, 이 방도라는 말은 방법, 무슨 방법으로 하든지, 자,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그러니까 그리스도가 전파되는 거, 이로써 예수 그리스도가 전파되니까 시작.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그러니까 사도 바울의 기쁨이 뭐냐? 복음 증거하는 거. 감옥에서도 복음을 증거하거든요. 빌립보 간수장 복음 증거한 거 기억나시죠? 그러니까 감옥에서도 복음 증거하고 또 감옥에 나가서도 복음을 증거하고, 그러니까 어디든지 예수 그리스도가 구원자 메시아다 복음이 증거되면 사도 바울은 기뻐하고 기뻐하리라.
오늘 우리 소망의 성도님들이 기뻐할 것은 뭘까요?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날 때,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날 때 우리는 기뻐하고 기뻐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의 첫 번째 기뻐하고 기뻐하는 것은 뭐냐니까 복음이 증거되는 것으로 기뻐한다. 오늘도 하나님 나라 선교, 하나님 나라가 힘있게 부흥되지로 인하여 기뻐하는 우리 모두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 2장으로 한번 한 장 넘겨보세요. 2장에 보니까 2장에 가면 2장 17절 보면 2장 17절. 자, 2장의 17절 보겠습니다. 만일 너의 자 2장 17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만일 너의 믿음의 제물과 그 다음에 섬김 위에 내가 나를 전제로 드릴지라도 그 다음에 나는 기뻐하고 너희 무리와 함께 기뻐하리니 그 다음에 이와 같이 너희도 기뻐하고 나와 함께 기뻐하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 17절에 너희의 믿음의 제물에, 너희들의 믿음의 제물에 제물과 섬김 위에 내가 나를 전제로 드릴지라도, 성도님들, 자, 저를 한번 볼까요? 여기 지금 불이 붙어 있어요. 이전에는 전기가 불이 없고 전부 다 기름으로, 기름이 가야 심지에 불이 붙는 거예요. 기름이 떨어지면은 심지가 있어도 꺼져버립니다. 기름이 부어져야 됩니다. 그러니까 오늘 나를 전제로 드린다 그랬잖아요. 전제. 이 기름이 부어져야 불이 안 꺼지는 것처럼 복음의 불길이 온 세상에 복음의 불길이 붙는데 자기를 기름같이 순교제물로, 기름이 들어가야 불이 붙는 것처럼 사도 바울은 무슨 제물로? 순교제물로 자기를 드리는 거예요. 그럼 사도 바울이 순교함으로 인해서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있다. 그러니까 지금 나를 전제로 드린다는 것은 순교제물로 내놓는 거예요. 자기를. 복음을 증거하다가 목숨을 내놓는 거. 이것이 나는 기뻐하고 나의 무리와 함께 기뻐하리니 이와 같이 너희도 기뻐하고 나와 함께 기뻐해라. 나는 복음, 사도 바울이 말입니다. 나는 내 목숨을 복음 증거함에 이 사명을 감당하기 일에 마치려면은 내 목숨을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한다. 그러니까 그 말이 바로 기름이 부어야 그 불이 붙는 것처럼, 기름 떨어지면 불이 꺼져버리는 것처럼 복음의 불길이 붙기 위해서는 자기를 어때요? 순교 제물로 얼마든지 드릴 테니, 나도 기쁘게 드릴 테니 너희도 기뻐하고 기뻐하라. 기뻐하고 기뻐하라. 이는 복음과 함께 기뻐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3장에 볼까? 3장에는 1절. 자, 끝으로 읽어봅니다. 시작. 끝으로 나의 형제들아 주 안에서 기뻐하라. 다시 한번 시작. 끝으로 나의 형제들아 주 안에서 기뻐하라. 이게 또 언제든지 이게 무슨 말이냐? 성도님들 바로 이겁니다. 세상에서 기뻐하는 것은요, 정치가가 높은 권세를 잡을 때 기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이런 뭐 세상에 뭐 인기 스타가 되고 많은 높은 권세를 잡고 많은 빌딩이나 돈을 많이 금덩어리 많고 이런 걸 가지고 기뻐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도님들. 주 안에서라는 말은 딱 말하면은 예수님 때문에. 나는 지금 기뻐할 것이 하나도 없어요. 근데 누구 때문에? 예수님 십자가에서 내 죄를 다 사해 주셨다. 천국 가게 되었다. 눈물 아픈 고통이 없는 천국 가게 되었다. 나는 지금 기뻐할 것이 없는데 예수님 때문에 기뻐하는 것이, 이것이 믿음이라. 그래서 사도 바울은 감옥에서 매를 맞아가지고 등에 채찍을 맞고 굉장히 고통이 아프고 그리고 자꾸에 체위가 있는데 그 감옥에서도 찬송이 터지고 기도가 나오고 그러면서 오늘 편지에 보니까 기뻐하고 또 기뻐해라. 이것은 세상에 주는 기쁨이 아닙니다. 빌딩도 없고 높은 권세도 없고 인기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 예수 구원받은 거, 빛난 영광의 하늘나라 천국에 가게 된 거, 내 이름이 하늘나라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는 거, 이것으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은 예수님과 이거 연결되지 않으면 이런 기쁨을 맛볼 수가 없는 거예요. 예수님 포도나무고 우리는 가지로서 딱 접속 붙어 연합되어 있어요. 한번 한 장 넘겨볼까요? 4장에 오늘 이제 결론입니다. 4장에 보니까 자, 4장에 4장 4절입니다. 주 안에서. 자, 4장 4절입니다. 자, 시작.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고 내가 다시 말하니 기뻐하라. 기뻐하고 기뻐하라. 자, 사도 바울은 4장 1절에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들, 나의 기쁨이요 면류관인 사랑하는 자들아, 이와 같이 주 안에 서라. 그러니까 성도들에게 주 안에서 서라, 주 안에서 굳게 서라 이렇게 말하면서 오늘 다시 한번 오늘 결론적으로 4장 4절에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그랬죠. 그러니까 주님 때문에 기뻐하는 것은 주님 때문에 기뻐 참 신앙이다. 하박국 기억납니까? 하박국 기억납니까? 하박국 선지자가 어떤 신앙 고백을 합니까? 하박국 선지자가 우리의 양떼가 없고, 우리의 양떼가 없고, 포도나무에 소출도 없고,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고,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아무것도 없네. 외양간에 소도 없고, 뭐 과일나무에 과일도 없고, 환경적으로 아무것도 없어. 없을지라도 따라합시다. 나는 누구로 인하여? 누구로 인하여? 따라합시다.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리라. 다시 한번 즐거워하리라. 그러니까 보세요. 오늘 하박국 선지자 보세요. 와, 외양간에 소도 송아지도 없고, 뭐 우리의 양떼도 없고, 또 포도나무 소출도 없지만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고 즐거워하리라. 그래서 세상적인 게 없어도 하나님 때문에 기뻐할 때 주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시겠어요? 이 복음 때문에. 그래서 오늘 주 안에서 기뻐하고 항상 기뻐하라 이렇게 말하면서 특별히 해석을 하고 있기를, 설명을 하고 있기를, 바로 그 4장 4절 앞에 보면은 3절 제일 밑에 3절 밑에 보니까 그 외 나의 동역자들을 도우라. 한번 볼펜을 드시고 줄을 한번 쳐보겠습니다. 그 이름들이 시작. 그 이름들이 어디에? 생명책에 있느니라. 그래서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는 기뻐하라. 성도님들, 생명책은 하늘나라 출석부라. 생명책의 성경입니다. 하늘나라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지 않으면 지옥 불못에 던져진다. 이게 둘째 사망이다. 생명책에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 둘째 사망에 던져진다. 성도님들, 어려운 말이 나왔는데 이 땅의 사람들이 예수를 믿는 사람하고 안 믿는 사람하고 사망이다. 사망이 뭐냐?
예수를 믿는 사람이나 안 믿는 사람이나 똑같은 사망, 죽음을 맞이해요. 근데 예수를 믿는 사람은 첫째 사망 한 번밖에 없어요. 그러나 예수를 안 믿고 죽는 사람은 첫째 사망이 있고, 그리고 또 무슨 사망도 있고 둘째 사망도 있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 예수를 안 믿고 죽은 사람은 첫째 사망, 영혼이 육을 떠나죠. 그러면 영혼이 지옥불에 떨어지는 것을 몇째 사망? 둘째 사망이라고 그래요. 우리는 왜 똑같이 영혼이 육을 떠나는 거 첫째 사망이라. 그러면 우리는 둘째 사망이 있어요, 없어요? 없지요. 우리는 바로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게 되는 거지. 이제는 둘째 사망 떨어진 사람은 불로서 소금치듯 한다니까요. 불로서 소금치듯 하는 거예요. 저와 우리 소망의 성도님들은 이미 예수님의 공로로 구원받았잖아요. 그러면 남은 생에 주님이 기뻐하는 몸으로 물질로, 주님이 기뻐하는 몸으로 물질로 복음을 위해서 쓰임을 받다가 하늘나라 가는 자가 복인 줄 믿으셔야 돼요. 아멘이세요? 복 있는 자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다 자기를 위해서 물질을 써. 그러나 복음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나라 확장, 복음을 위해서, 자기를 위해서는 아주 아끼면서 예수 복음을 위해서 이렇게 내놓는 자, 몸으로 물질로 헌신하는 자, 주님이 기억하시고 상급으로 채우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의 결론입니다. 너희 이름들이 다 하늘나라 생명책에 있다. 그러니까 기뻐하고 또 기뻐하라. 주 안에서 기뻐하고 또 기뻐하라. 오늘 빌립보서가 1장, 2장, 3장, 4장, 이 4장으로 되어 있는데 이것을 쓰고 있는, 기록하고 있는 바울은 감옥에서 쓰고 있어요. 감옥, 옥중서신이다. 감옥에서. 그러면 생각할 때 본인은 기뻐하지 않으면서 이렇게 이런 서신을 썼을까요? 본인이 기뻐하면서 이 서신을 썼을까요? 감옥에서 기뻐하면서 쓴 거예요. 감옥에서. 이 편지를 받을 때에 누가 더 기뻐해야 되겠어요? 감옥에 있는 바울이 더 기뻐해야 되겠어요? 감옥 밖에 있는 자가 더 기뻐해야 되겠어요? 감옥 밖에 있는 자가 훨씬 더 기뻐해야 될 텐데 오히려 기쁨은 감옥에 있는 자가 더 큰 것은 이게 뭐냐? 무슨 차이냐? 성령 충만 차이라. 성령 충만하면은 세상 것으로 기뻐하지 않고, 세상 것으로 기뻐하지 않고 오직 성령 안에서 기뻐하는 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님과 접속되어 있을 때에 예수님의 기쁨이 내게 흘러오는 거예요.
오늘 이 밤에도 말씀을 듣는 중에 주님의 평화가, 주님의 기쁨이 내 마음속에 가득 채워지는 역사가 있기를 원합니다. 내 마음에 가득 차면은 성도님들, 내 마음에 평화가 가득 차면요, 얼굴이 환해지고요, 내 마음에 기쁨이 가득 차면요, 찬송이 터집니다. 그 얼굴이 환해지고 찬송이 터지면은 심령이 충만한 증거라. 마음에 두려움이 오고 마음에 의심이 들어오고 마음에 절망이 들어오면은 얼굴이 어둡습니다. 그러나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나니까 두려움이 많던 제자들은 두려움이 사라지고, 의심 많던 도마는 의심이 사라지고, 울고 있던 막달라 마리아는 기쁨으로 울음이 사라지고, 기쁨의 근원 예수님을 만나면 사람이 변하다니까요. 기쁨의 근원 예수님을 만나면 전부 다 삶이 완전히 변화됩니다. 다 변화되게 되어 있어요. 부활한 주님을 바로 딱 만나면, 바로 믿으면 삶이 변하게 된다. 왜냐? 기쁨의 근원 되신 예수님의 기쁨이 내 속에 흘러넘치기 때문에 언제든지 내 마음에 심령에 기쁨이 충만하면은 얼굴에 빛이 나면서 감사와 찬송과 기쁨이 넘치는 거예요. 설거지하면서도 감사, 찬송이 넘치는 거예요. 청소를 하면서도 할렐루야 찬송이 넘치는 거예요. 길을 가면서 운전하면서도 감사와 찬송이 넘치는 거예요. 왜냐? 마음에 충만하면 입으로 흘러 넘치게 된 줄 믿으시기 바래요. 이게 충만한 증거입니다. 이 충만은 차고 넘치는 거예요. 우리 소망의 교도들, 오늘 말씀을 듣는 온 우리 성도들은 내 심령이 아주 기쁨이 충만해서 얼굴이 환하고, 그리고 입술에 찬송이 넘치고, 그리고 옆에 주변의 사람들이 어떻게 뭐 별로 기뻐할 것도 없는데 뭐 이렇게는 기쁘고 찬송이 넘치고 좋은 일이 있어요? 뭐 좋은 일이 있습니까? 이게 질문이 오도록 해야 돼요. 그러니까 옆에 사람에게 질문이 올 정도로 아주 막 기뻐하면서 대단한 이런 모션이 있어야 돼요, 액션이. 그럴 때 아니 뭐 별로 기뻐할 것도 없는데 뭐 그렇게는 막 기뻐요? 이렇게 물어볼 때에 기쁨의 근원 예수님과 함께 사니 기쁘고 즐겁고 너무나 행복합니다. 함께 나랑 예수 믿고 신앙생활 한번 해보실래요? 제가 전에는 참 마음이 답답하고 아주 막 우울했는데 예수 딱 믿고 나서 아주 우울증이 사라지고 아주 기쁘고 하루하루 행복합니다. 자신 있게 말할 때 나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것이 삶의 전도다. 삶의 전도다. 아멘이세요? 삶의 전도라. 한번 해봅시다. 주 안에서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우리는 기뻐할 것. 우리는 예수 피로 구원받았지요. 우리 이름은 하늘나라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지요. 우리의 남은 생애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고 있죠. 우리처럼 행복한 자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우리처럼 행복한 자가 없는 거예요. 해봐요. 가슴을 치면서 주여, 제가 최고로 행복자입니다. 왜냐? 내 문제 죄 사함 줬죠. 이 주님을 영광에 살다가 천국 예비되어 있죠.
우리의 모든 죄를 십자가 보혈로 씻어주셨죠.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다가 예수가 믿는 사람은 지옥이 기다리고 있는데 우리는 천국이 기다리고 있죠. 와, 예수 피로 나는 구원받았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네. 나는 이제 죽는 날이 나는 천국으로 이사가는 날이네. 주 안에서 죽는 자 복이 있다 그랬잖아요. 세상 사람들은 죽는 그날에 지옥불에 떨어지는 날이나 우리는 이 세상 떠나는 날이 바로 천국에 입성하는 날이라. 입성. 한번 해보시다. 좋고 하시기 바랍니다. 살아도 죽어도 사나 죽으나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그 다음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다시 한번 하나님의 영광을.